지금 현금 있다면 고려할 수 있는 투자처 TOP four. 일. 국내외 주식 특히 기술주, 이차전지, AI. 마이너스 미국 AI 엔비디아, 클라우드, 반도체. 마이너스 한국 삼성전자, 하이닉스, 에코프로, 포스코퓨처엠 등 이차전지. 이. 서울 외곽 또는 수도권 저평가 아파트 매입. 마이너스 GTX 노선 인근 의정부 양주 평촌, 일기 신도시 재건축 예정지. 삼. 자기계발형 투자 기술교육 디지털 자격증 등. 마이너스 생성형 AI, 데이터 분석, UX/UI, 영상 콘텐츠 제작. 마이너스 ChatGPT 활용 실무 능력, 유튜브 디지털 마케팅. 사. 실물 자산 금, 리셀 상품, 반려동물 관련 아이템 등. 마이너스 금, 미술품, 한정판 리셀 스니커즈, 명품 등도 일정 수익 구조 있음. 오. 달러 자산. 마이너스 환율 천삼백 원대 유지 시 달러 정기적립 가능.